탄탄한 기초학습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이끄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학생들이 교육과정을 적절하게 이수하고 있는지, 어디서 학습 결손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여러분의 질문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그 정답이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학교 현장에서 학생 맞춤 진단과 맞춤 지도를 위해 많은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제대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교사를 위한 그리고 학교 관리자를 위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사를 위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선생님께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이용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 회원 가입에 대해 알아볼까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다음과 같은 메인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로그인 아래에 있는 회원 가입 버튼을 선택하면 회원 서비스에서 회원 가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선택하면 서비스 이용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약관이 제시되는데요. 각 약관들을 확인하신 뒤 네모 박스에 체크하고 다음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이용 약관 동의 후에는 정보 입력 화면이 나오는데요. 회원가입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신 후 완료 버튼을 통해 교사 계정의 회원가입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 후에는 학교 관리자의 승인 처리가 진행되어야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기억하셔서 이용하실 때 차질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셨다면 학생 계정을 등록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학생을 등록하기 위해 화면 상단에 학생 관리에서 내 학생 관리를 선택해 주세요. 화면 왼쪽에 위치한 내 학생 등록과 내 학생 일괄 등록 메뉴에서 학생 개인을 등록하려면 내 학생 등록을 선택해 주세요. 학생 등록을 하기 위해서는 등록할 학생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요. 14세 미만 학생의 경우 첨부된 양식을 다운로드받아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안내사항을 확인하고 네모박스에 체크한 후 확인 버튼을 선택해 주세요.
다음으로 학년, 반, 번호, 그리고 성별과 이름을 입력해 학생을 한 명씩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학생의 정보를 작성해 주셨다면 등록 버튼을 눌러 등록합니다. 개인이 아닌 여러 학생을 한 번에 등록하려면 내 학생 일괄 등록을 선택합니다. 개별 등록과 마찬가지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를 한 후에 일괄 등록 화면에서 학년과 반, 학생 수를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선택하셔서 등록할 학생들의 이름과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학생들의 아이디와 초기 비밀번호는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따라서 학생들이 처음 로그인을 하면 직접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하는데요. 스스로 설정할 비밀번호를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사전에 안내 부탁드립니다. 선생님께서 직접 등록한 학생은 자동으로 매칭되지만 직접 등록하지 않은 경우에는 매칭하기 메뉴를 통해 학생을 매칭하실 수도 있습니다. 학생을 등록하고 매칭했다면 과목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과목을 설정하기 위해 내 학생 관리 메뉴에서 대상 과목을 설정하고 대상 과목 저장 버튼을 선택해 저장해 주세요. 이때 실제로 지도하실 과목만 설정하신다면 다수의 학생을 관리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매칭 정보 변경 시에는 매칭을 변경하고자 하는 학생을 선택하신 후에 선택학생 교사 변경 버튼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학생의 정보를 변경해야 할 때는 정보 변경 대상 학생의 I 버튼을 선택해 내 학생 관리 페이지에서 학생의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의 변경할 정보를 입력한 후에 수정 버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검사 준비 단계입니다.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주요 검사로 진단 향상도 검사와 3RS 검사가 있는데요. 검사를 준비하기 위해 검사지를 배포하는 방법은 비슷하므로 진단 향상도 검사를 준비하는 방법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개별 배포하는 방법입니다. 메인 화면 상단의 진단 향상도 검사 메뉴에서 검사 준비를 선택해 검사 가능 기간인지를 확인한 후 검사지를 배포할 학생들의 이름과 아이디, 검사 과목을 확인하고 검사지 항목에서 검사지 배포 버튼을 선택해 검사 유형과 검사지 유형을 각각 선택합니다. 온라인으로 검사할 것이므로 검사 유형은 온라인을 선택하고 진단검사의 경우 검사지 유형은 초등학교는 G형과 H형 중 하나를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을 마쳤으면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온라인으로 검사지 배포가 완료됐습니다. 오프라인으로 검사지를 개별 배포하려면 온라인과 동일하게 검사지 배포를 선택해 검사 유형을 오프라인으로 선택하고 검사지 유형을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프라인으로 검사지를 배포할 경우 각 검사 과목을 선택하고 검사지를 다운로드해 학생들에게 직접 검사지를 제공함으로써 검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진단검사 기간에는 오프라인 검사지 버튼을 선택해 학교 급별, 학년별 검사지 파일을 한꺼번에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학생 전체에게 한 번에 검사지를 배포하려면 화면 하단의 일괄 배포 메뉴에서 오프라인과 온라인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프라인 버튼을 선택하면 일괄 배포 검사지 종류 선택 팝업 화면이 등장할 텐데 이곳에서 검사지 유형과 검사지 종류를 선택한 후 완료 버튼을 눌러 일괄 배포를 진행해 주세요. 다음으로 온라인으로 일괄 배포하는 방법입니다. 온라인으로 배포할 경우 학생들은 학생 계정을 통해 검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 배포 역시 검사지 유형과 검사지 종류를 선택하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검사지 유형은 각 검사별로 다른데요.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위한 기초학력 진단검사, 검사지 유형으로는 G형과 H형이 있습니다. G형은 모든 문항이 새롭게 개발되어 구성되어 있고 H형은 G형 진단검사 문항과 기초학력 향상도 검사 문항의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검사를 할 때는 G형 검사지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향상도 검사, 검사지 유형은 교육과정 포함 범위에 따라 구성되는데요. A형, B형, C형이 있습니다. A형은 이전 학년 1, 2학기를, B형은 이전 학년의 2학기와 현 학년 1학기를, 그리고 C형은 현 학년의 1, 2학기 교육과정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RS 진단검사, 검사지 유형도 알아봐야겠죠? 초등학교의 경우 탄탄검사와 쑥쑥검사 중 선택하고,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가, 나, 다, 라형 중 선택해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것만은 꼭! 검사지를 배포하다가 실수하셨다고요? 그럴 땐 검사지 초기화 기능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검사지 초기화를 선택하시면 해당 학생의 검사지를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단 응시가 완료된 경우에 한해 초기화를 할 수 있는데요. 검사지를 초기화하면 기존의 검사 이력이 온전하게 삭제되어 복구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에는 확인, 또 확인해 주세요. 학생들의 검사가 마무리되면 학생의 답안을 입력하셔야 하는데요. 바로 그 단계인 답안 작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검사를 온라인으로 실시할 경우 학생이 답을 체크하면 오른쪽 화면에 OMR 형식으로 입력되고 답안 제출 시 채점 결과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프라인으로 검사를 실시할 경우 채점 결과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선생님께서 답안 작성 메뉴에서 학생이 작성한 답안을 시스템에 직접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답안 작성은 직접 입력과 OMR 카드 입력, 엑셀 업로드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직접 입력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진단 향상도 검사 메뉴 속 답안 작성을 선택하셔서 답안 작성 대상 과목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수 선택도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답안 작성 과목을 선택하셨다면 답안지 작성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곳에서 학생이 제출한 답안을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OMR 카드를 활용해 답안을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답안 작성에서 OMR 버튼을 눌러 제시된 답안 작성 OMR 카드 창에 학생이 제출한 답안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답안 작성 칸에 답안이 입력되고 우측 하단의 등록 버튼을 누르면 답안이 등록됩니다.
마지막으로 엑셀 업로드 방법이 있습니다. 엑셀 업로드를 한다면 다수의 학생과 여러 과목을 선택해 일괄적으로 등록하기 편한데요. 답안 작성에서 답안 엑셀 업로드 버튼을 선택해 샘플 답안 양식을 다운받습니다. 다운로드한 엑셀 파일의 양식에 따라 학생의 답안을 작성하시고 저장해주세요. 저장한 엑셀 파일을 첨부하시고 등록 버튼을 눌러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이 작성한 답안을 선생님께서 입력해 주시는 방식이기 때문에 답을 입력하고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답안 작성이 끝났다면 검사 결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들의 검사 결과가 궁금하실 텐데요. 학생의 과목별 기초학력 도달 여부는 결과 조회 메뉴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눈에 도달과 재도전 여부가 확인 가능한데요. 성적표 보기 버튼을 선택하면 과목별 평가 결과, 또 기초학력 향상도 등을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고 필요할 경우 성적표 인쇄 기능 이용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정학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정학습 메뉴에서는 학생들의 보정학습 여부와 진행률을 확인하고 효율적인 학습 지도를 가능하게 합니다. 보정학습을 선택하면 보정학습 현황 페이지를 볼 수 있는데요. 보정학습 자료를 배포해 학생 맞춤형 자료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정학습 자료는 보충학습을 할 수 있도록 자동 매칭된 학습 자료를 말하는데요. 학생별로 배포할 경우 이름 옆 배포하기 버튼을 선택하면 됩니다. 또한 교사 계정의 경우 보정자료 목록에서 교사용, 학생용 통합 보정자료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교사용 통합 보정자료에는 보정자료의 정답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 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학교 관리자를 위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학교 관리자 계정은 별도의 회원 가입이 필요하지 않고 교육청 관리자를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신규 학교로 학교 등록이 필요한 경우나 학교 관리자 계정의 비밀번호를 분실할 경우 교육청의 기초학력 담당 장학사님께 문의해드려 관련 안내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에서 학교 관리자가 이용하는 주된 기능은 진단 향상도 검사 관리와 사용자 관리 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사용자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교 관리자 계정으로 사용자 관리, 회원 관리 메뉴에서 선생님과 학생 계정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사용자 요청 시 비밀번호를 변경해 사용자 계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선생님 계정의 경우 가입 후 학교 관리자의 승인 이후 사용이 가능하므로 해당 메뉴에서 대기 상태 선생님 계정 앞 체크박스를 선택한 후에 선택 항목 승인 버튼을 눌러 승인 처리를 해주셔야 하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비밀번호 변경입니다. 비밀번호 변경을 요청한 회원을 클릭, 회원관리의 수정 버튼을 클릭하고 비밀번호 변경 버튼을 눌러 나타나는 팝업을 통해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완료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가 변경됩니다. 이것만은 꼭! 가끔 학생 이름 옆에 exit라는 표시를 볼 수 있는데요. 학생 이름 옆에 exit가 나타나는 경우는 교사가 삭제를 요청한 학생 계정을 의미합니다. 이 경우 학교 관리자께서는 삭제 요청 관리 메뉴에서 삭제 사유를 확인하신 후에 삭제 대상 학생 계정을 선택한 후 선택 항목 삭제 버튼을 선택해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학생과 선생님의 매칭은 학교 관리자 계정을 통해서도 가능한데요. 학생과 교사를 매칭하고자 할 때는 사용자 관리 메뉴, 일반 학생 매칭하기를 선택한 후에 매칭 대상 학생을 선택하셔서 선택 학생 교사 변경 버튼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으로 매칭하고자 하는 담임 또는 교과목 교사를 선택하고 저장 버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진단 향상도 검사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진단 향상도 검사 메뉴에서는 오프라인 게시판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진단 향상도 검사 오프라인 메뉴를 클릭해 오프라인 게시판을 통해 해당 학교급의 학년별, 유형별 진단 검사지를 한 번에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게시판은 기초학력 진단 검사 기간에만 활용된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진단 향상도 검사에서는 검사 관련 통계를 관리하고 보정학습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진단 향상도 검사, 통계 관리를 선택하시면 교내 학생들의 검사별 통계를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응시한 학생 수와 배포받은 학생 수가 표시되는 응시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왼쪽 도달 현황 메뉴를 누르면 학년별, 과목별 도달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왼쪽 전체 현황 메뉴를 누르면 검사에 대한 전체 현황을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단 향상도 검사 메뉴에서 보정학습 현황 통계를 선택하시면 교내 기초학력 미도달 학생들의 검사별 보정학습 활용 현황을 학년별 또 과목별로 나누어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사 계정, 또 학교 관리자 계정을 통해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의 이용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학생들의 학습을 응원하고 지원할 수 있도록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이 함께 하겠습니다. 탄탄한 기초학습으로 즐거운 학교 생활을 이끄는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 이제 더 편리하고 유용하게 사용해보세요.